지구촌 열방을 위한 30일 중보기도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극심한 박해 속에서 무슬림 배경 신자들이 조용히 부흥을 일으키고 있는 서아시아 중동 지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란의 지하교회와 무슬림 배경 신자들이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나라 전체에 복음이 퍼지게 하소서. 전쟁과 테러로 고통받는 이라크와 시리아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고 교회가 치유와 소망의 등불이 되게 하소서. 사우디아라비아에 들어온 이주 노동자들을 통해 복음이 확산되게 하시고 이 땅에 예배의 불이 지펴지게 하소서. 복음이 완전히 금지된 아프가니스탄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꿈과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일어나게 하소서. 투르키예의 문화적 세속주의와 정부의 감시 속에서도 성도들이 담대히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요르단과 레바논에서 난민 사역에 헌신하는 교회와 사역자들을 보호하시고 피난민들에게 복음의 위로가 임하게 하소서. 아랍에미리트와 카타르의 외국인 기독교인 공동체가 영적으로 살아나며 이 땅의 디아스포라를 통한 선교의 문이 넓어지게 하소서. 이 땅을 품으시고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